이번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을 할 수 있는 것이고, 학습 요소로는 분모의 유리화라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곱근의 곱셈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5와 루트 안에서 3 곱하기 5가 서로 같은지를 알아보자고 했죠. 그래서 실수의 곱셈에서도 유리수의 곱셈에서와 마찬가지로 곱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다시 한번 더 보면 실수의 곱셈에서도 유리수의 곱셈에서와 마찬가지로 곱셈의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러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5라는 것을 제곱을 하면, 전체 제곱을 하면은 루트 3 곱하기 루트 5를 두 번 곱하는 것이 제곱이죠. 그리고 루트 3과 루트 3은 이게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순서를 바꿔서 루트 3끼리 루트 5끼리 하게 되면 각각의 제곱과 같고 근호를 제곱하면 근호 밖으로 나와서 3 곱하기 5와 같죠. 이때 루트 3 곱하기 루트 5는 양수이기 때문에 루트 3 곱하기 루트 5는 3 곱하기 5의 양의 제곱근이 됩니다. 그런데 3 곱하기 5의 양의 제곱근은 또 루트 안에서 3 곱하기 5와 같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5는 루트 안에서 3 곱하기 5를 계산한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방금 알아본 것을 기반으로 해서 a와 b가 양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를 제곱하면 ab가 되기 때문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ab의 양의 제곱근인 루트 ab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이것을 정리한 것이 제곱근의 곱셈에 대한 정리입니다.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즉 a와 b가 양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라는 것은 루트 ab와 같다. 그러면 이제 예제를 통해서 문제를 보면 루트 3, 루트 7을 곱한 것은 루트 안에서 3 곱하기 7과 같죠. 따라서 이거는 루트 3, 7, 21이 되는 겁니다. 분수로 나타난 것도 마찬가지로 근호 안에서 5분의 6 곱하기 3분의 5가 되어서 약분이 되죠. 5, 5, 6, 3 하면은 2가 되죠. 그래서 남은 것은 루트 2만 남죠.
그 다음에 문제 1번은 1번에 1번은 루트에 2 루트 3을 곱한 것은 루트 안에서 2 곱하기 3과 같다고 그랬죠. 따라서 이것은 루트 2, 3은 6이 됩니다. 루트 5, 루트 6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트 5 곱하기 6이 되어서 루트 안에 5, 6, 30이 되죠. 자, 이 분수식도 루트 3분의 2는 자, 3번은 이 분수식인데 분수식도 마찬가지로 루트 안에서 3분의 2 곱하기 2분의 21과 같죠. 그러면 약분하면은 2 없어지고 3, 7 해서 루트 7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제곱근의 곱셈을 알아봤습니다. 양수 AB에 대하여 근호안의 수가 A제곱 B일 때 다음과 같이 근호 밖으로 꺼내어 간단히 나타낼 수 있다 했죠. 즉 루트 20이라는 것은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루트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 이 소인수분해한 것을 이제 근거로 해서 2의 제곱 곱하기 5는 루트 2의 제곱과 루트 5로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제곱한 수는 근호 밖으로 끄집어내어서 2 루트 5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계산을 거꾸로 하게 되면 2 루트 5는 또 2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으면 제곱을 해서 넣으면 되죠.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 결과는 루트 20이 됩니다. 그래서 근호 밖의 양수는 제곱해서 근호 안에 넣을 수 있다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두 양수 AB에 대해서 루트 A의 제곱은 A가 되기 때문에 루트 A 제곱 B는 루트 A 제곱 곱하기 루트 B와 같고, 루트 A 제곱은 제곱수니까 밖으로 나와서 A 루트 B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제곱근의 곱셈을 다시 정리하면 두 번째, AB가 각각 양수일 때 루트 A 제곱 B는 제곱수는 밖으로 나와서 A 루트 B가 된다 하는 겁니다. 예제 2번은 다음을 A 루트 B의 꼴로 나타내시오라고 했죠. 즉 제곱근 안의 수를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제곱수는 끄집어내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48은 뭡니까? 48을 소인수분해를 먼저 해야 되겠죠. 48은 6, 8, 48. 6, 8, 48은 2가 6에 하나, 그냥 하나씩 다 써봅시다. 2 곱하기 3, 그 다음에 8은 2가 3번 곱한 수죠. 따라서 2가 4개, 3이 하나. 이런 수를 자꾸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48은 16 곱하기 3으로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16은 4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 수는 4의 제곱 곱하기 3으로 해서 4는 밖으로 나와서 4루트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27은 부호가 있을 때는 음의 부호는 그대로 두고 루트 27은 3, 9, 27, 즉 9 곱하기 3으로 봐서 한 번 더 쓰면 9는 3의 제곱이죠. 곱하기 3. 그래서 3은 제곱은 밖으로 나오고 하나는 그대로 있어서 3 루트 3이 됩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27은 마이너스 3 루트 3. 근호 앞에 음의 부호가 있을 때는 음의 부호는 그대로 두고 근호 안의 계산만 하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에 A 루트 B의 꼴로 나타내시오. 마찬가지로 44는 루트 안에서 4 곱하기 11로 봐가지고 4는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 곱하기 11. 2의 제곱은 밖으로 나와서 2 루트 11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80도 마찬가지로 소인수분해부터 먼저 해야죠. 소인수분해를 하면은 루트 180은 18 곱하기 10이 되죠. 다시 18은 2, 9, 18. 그래서 2 곱하기 9 곱하기 2 곱하기 5를 하면 2가 2개, 9는 또 3이 2개죠. 그래서 2와 3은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2 하나 3 하나 나오니까 2, 3은 6 루트 5가 되겠습니다. 다음 3번은 마이너스 루트 175는 마찬가지로 음의 부호는 그대로 두고 175를 소인수분해 하는데 175니까 5의 배수가 되겠죠. 그래서 5로 나누어 보면 5, 3, 15, 5, 5, 25 이렇게 되죠. 방금처럼 소인수분해 하는 것도 이렇게 큰 수를 쪼갤 때는 방금 끝자리가 5면 5의 배수 또는 0도 5의 배수나 뭐 2의 배수나 10의 배수 이렇게 해서 크게 쪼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5 곱하기 3, 5, 35는 5, 7, 35죠. 따라서 5의 제곱이니까 5 루트 7이 되겠죠. 이제 예제 3번을 보면 다음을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의 꼴로 나타내시오라고 했는데 이 말은 앞에 있는 이 3이라는 것을 A 루트 B에서 이 근호 밖에 있는 A를 근호 안에 집어넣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제곱을 해서 넣으면 됩니다. 3은 제곱해서 7하고 곱하면 3, 3은 9가 되어서 9 곱하기 7이고 9, 7, 63이죠. 그래서 루트 63이 됩니다. 2번은 부호는 그대로 음수 부호를 그대로 두고 2는 제곱해서 안에 들어가면 2의 제곱은 4죠. 따라서 마이너스 4, 3, 12가 됩니다. 루트 12. 문제 3번은 같은 방법으로 풀어봅시다. 3 루트 3은 안에 들어가면 3은 3의 제곱을 해서 들어가면 된다 그랬죠. 3의 제곱은 9고 9 곱하기 3은 27이죠. 3, 9, 27. 이렇게 많이 쓰이는 문제들은 자꾸 풀다 보면 나중에 빨리빨리 확인해서 시험 칠 때 시간을 줄일 수 있도록 연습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4는 제곱하면 16이죠. 그래서 4의 제곱 곱하기 5를 하고, 지금 여기서는 이제 알려주기 위해서 순서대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간단한 계산은 생략해서 할 수 있습니다. 바로 16 곱하기 5를 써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16 곱하기 5는 5, 6, 35인 5니까 80이죠. 루트 80. 3번은 부호는 마이너스 그대로 두고 루트 5는 안에 집어넣어서 5의 제곱 곱하기 3으로 하면 된다 그랬죠. 자, 5의 제곱은 5, 25 곱하기 3. 25를 두 번 하면 50이고 25를 한 번 더 하면은 75죠. 세 번 곱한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서 제곱수를 근호 밖으로 끄집어내는 것과 근호 밖에 있는 수를 근호 안에 집어넣어서 근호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